여기는 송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을 왔습니다. 자, 저기 혹시 오늘 시간 되세요? 시간 될까요? 시간 안 되세요? 시간 좀 내주세요. 여기가 어디죠?
예, 이곳은 송도에 위치한 최고의 쇼핑몰 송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 왔습니다.
그럼 우리 나와 계신 분 자기소개 잠깐 한번 들어볼까요?
아, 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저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송도점 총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창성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박수. 예, 박수. 예, 예. 그럼 혹시 그 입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입사한 지는 6년 됐습니다.
아, 6년. 그 다음에는 어떤 회사 소개가 있습니다. 예, 회사 소개는 어떻게 하죠?
예, 10초간 저희가 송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을 10초간만 이제 PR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10초 후에는 자동으로 편집이 돼가지고 그 이상은 저희가 나오기 어렵습니다.
예. <laughs> 제가 스타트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회사 소개 스타트!
아, 네. 저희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송도점은 뭐 송도뿐만 아니라 인천 전체에서 봤을 때도 가장 즐겁고 재밌게 고객분들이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퀴즈를 시작해 볼까요?
야!
성우 반장님, 예, Fire quiz on the block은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예. 네, Fire quiz on the block은 이제 저희가 대상이 이제 송도 시민들과 함께 퀴즈를 통해서 소방 안전교육과 소방서의 정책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자, 그럼 Fire quiz on the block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Fire quiz on the block 레디! 예. 자, 이제 문제입니다. 문제 내주세요.
문제 드리겠습니다.
예, 예.
다음은 온열 질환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열탈진과 관련된 처치 중 잘못된 것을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번 환자를 즉시 그늘 밑에 이동시켜 눕힌다.
눕힌다, 눕힌다.
2번 몸을 조일 수 있는 옷을 벗긴다.
벗긴다. 예, 예, 예.
예.
눕힌다, 벗긴다.
예.
예.
3번 환자에게 얼음물로 목욕을 시킨다. 예, 시킨다.
목신다. 눕힌다, 벗긴다, 목신다.
예. 4번 기댈 수 있는 물건에 다리를 올려준다.
아, 이러셨다, 이러셨다까지. 자, 그러면 우리 김창성 대리님, 문제에 대한 다 들어보셨고, 자, 말해주세요.
4번 아닙니까? 다리를 뭐 기댄다 이거는 아니지 않을까.
아, 잠깐만요.
4번.
잠깐 여기서 뒤집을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줄 수 있나요?
예. 아, 예. 한번 바꾸실 수 있는 기회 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이게 정답일 수 있죠.
예, 이게 정답일 수도 있어요.
이게 정답일 수 있지만 뒤집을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드릴 건가요?
예. 예. 뒤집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4번 하실 건가요?
아니요, 3번 하겠습니다.
또 뒤집을 수 있는 기회 줄 수 있나요?
뒤집을 수 네, 뒤집을 수 있습니다.
<laughs> 줄 수 있나요? 또 뒤집을 수 있나요?
마지막.
마지막, 이거 마지막, 이거 마지막, 이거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에요. 예.
처음 생각했던 대로 4번 하겠습니다.
아, 4번.
아, 4번. 예. 그러면 <laughs> 정근반장님, 정답은?
예.
3, 2, 1.
정답은 3번입니다.
정근반장님 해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해설은
좋습니다. 예. 그럼 다음 문제 내주세요.
예, 문제 드리겠습니다. 매년 정부에서는 소방의 날을 지정하여 기념식 등 각종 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방의 날은 언제일까요? 1번 1월 19일, 2번 11월 9일, 3번 9월 10일, 4번 1월 9일.
예, 참 너무나 어렵네요. 예, 예.
예, 쉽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김사동 대리님 정답 말해주세요.
2번 11월 9일로 알고 있습니다.
아, 11월 9일. 예, 예. 아, 아까 바꿀 수 있는 기회 또 줄 수 있나요?
아, 바꿀 수 있는 기회 드리겠습니다.
예, 바꿀 수 있는 기회.
예.
예, 바꿀 수 있는 기회.
이번에 안 받고
안 바꾸겠습니다.
안 바꾸는 걸로.
예, 2번 11월 9일.
예. 예. 성금반장님, 정답은?
3, 2, 1.
예, 정답은 11월 9일 정답입니다.
9일. 야, 예. 아, 예. 그러면 성금반장님 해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소방의 날 관련 해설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끝내겠습니다. 예.